아, 어때요? 어때요? 많이 증폭된 것 같은데 지금? 어때요?
고난과 역경이
괜찮죠? 커졌어요? 오케이.
내 사전에.
<laughs> 어색한 브이로그요? 아니, 너무 힘들더라고. 혼자 하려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로. 아니, 진짜 집에서 한번 그거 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진짜로. 너무 힘들어요 진짜로. 집에서 하는 것도 힘든데 그거 졸로는 나가서 했더만. 아니 근데 그거 <laughs> 제가 그 찍은 거 보낼 때도 조금 죄송하긴 했어요. 너무 너무 막 찍어가지고. 다음에 찍을 때는 조금 좀 세팅도 좀 하고 좀 그렇게 찍을게요. <laughs> 좀 죄송하긴 했어요. 근데 아 근데 편집을 되게 잘해주셨더라고. 제가 그거 찍어서 보낼 때는 아 이건 답이 없다, <laughs> 이거는 그냥 이건 살릴 수 없다 이러고 보냈는데 자연인 같았다고요? <laughs> 아니 최대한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린 거예요 저는. 일단 여기 이제 상대적으로 좀 다이아 일이기 때문에 좀 소통을 하면서 할게요. 그리고 그 새우탕 형님 있죠? 새우탕 형님 새우탕 안 보냈어요. 새우탕 형님 빨리 불러주세요 좀. 새우탕을 안 보내셨다니까요? 보낸 척만 하고? 아, 그러니까 이걸 안 보내냐고요. 그렇게 뭐라 했으면서. 아니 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어? 따봉을 지어? 더 맞고 싶다는 거냐? 따봉? 그러니까 보고 있으면 보내세요 진짜로. 김뚜로 보내세요 김뚜. 근데 진짜 다음에 뭐 브이로그 찍을 기가 있으면은 제가 진짜 멋있게 찍을게요. 멋있는 것보다 그냥 인간, 아니 그냥 사람같이 <laughs> 찍을게요. 죄송해요. 너무 너무 막 찍어가지고. 아 댓글에 망둥어라고 있었어요? 어쩐지 졸로가 계속 나한테 어, 계속 망둥어라 그러더라고요. 언-, 어제부턴가? 하루 종일 망둥어래. 어디서 그런 거 해온지 모르겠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오케이. 세 개 다 먹었어요. 끝났어. 이득. 그러니까 수학이나 사잖아요? 그럼 저렇게 먹는 게 되게 커요. 그러니까 누누가 저 잡았다고 이득이 아니에요. 제가 세 개 먹으면. 루시안 꿀팁. 꿀팁. 일단 육 렙 찍었으면은 좋다 세니까 원콩각이 좀 나와요. 이렇게 Q를 좀 맞춰주시고. 아 이건 느낌. 아, 뭔 루시안 꿀팁이에요. 꿀팁은 그냥, 아니, 좀 게임하게 냅둬주세요. 아니, 오랜만에 방송하는데.
소통을 하면서 할게요.
아, 좀 적당히, 적당히 합시다 진짜로. 아, 좀. 한 대 더! 아이씨. 근데 괜찮아요. 수학의 나시라. 수학의 나시면 이렇게 죽어도 돼요. 진짜로. 제가 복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괜찮아요. 죽어도 돼. 아니, 진짜로 괜찮아요. 보여드릴게요. 어, 근데 누누 형 좀 하긴 한다. 누누 형 좀 시원하긴 하네. 아트록스 진짜 한 라인 더 밀면 넌 진짜 바로 즉사다. 진짜로. 난 말했어. 난 말했어. 이러면 내가 질 수도 있는데. <laughs> 어, 어. 수학의 낫이라 괜찮긴 해요. 괜찮긴 한데 일단 수학의 낫 터졌으니까 <coughs> 괜찮아요 이제. 뭐 한번 해보게? 한번 해보게 어떡하게. 제가 이겼어요 그때. 아, 근데 아까 루시안 팁 달라고 하신 분 진짜로. 하...
소통을 하면서 할게요.